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라는 인사를 하기에도 뭔가 참 어색한 때가 되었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 보면서 인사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서로 악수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간절한데 상황과 현실이 여의치 못하다 보니 이제 주일 예배조차 저희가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모두를 위한 잘한 결정이라고 믿고 있지만 그러나 정말 생선가시가 목에 걸린 것 같은 그런 마음의 불편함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손을 잡고 서로 허그하고 그리고 함께 웃으며 식구가 된 공동체를 이루고 싶은데 그 모든 것을 잠시 접어야 한다는 것이 저에게도 굉장한 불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준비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그냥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죄송한 마음, 그냥 저도 모르게 하나님 참 죄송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런 결정을 해야 하고 또 그 속에서 잠시 우리의 만남과 그리움을 접어야 한다는 것이 또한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언제 평생에 이런 결정을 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그러나 이 모든 시간들을 그리움으로 차곡차곡 쌓아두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앞으로 계속 만나면서 어떻게 아쉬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그리움으로 쌓아가며 다시 우리가 손에 손을 잡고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함께 식탁을 마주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시간을 기대하고 오늘 이 시간들을 보내었으면 합니다. 이를 통해 공동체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공동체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가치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숲을 나와서 숲을 보게 되는 것처럼 교회에 오지 못하고 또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서 교회가 무엇인가, 예배가 무엇인가, 나에게 하나님은 누구인가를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뵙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의 희망만으로 쉽게 바뀔 현실은 없지만, 그러나 이 시간 동안 서로 기도하고 그리움을 쌓아가서 다시 뵙고 예배할 때 더 큰 즐거움과 감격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얼마나 치열하게 현실을 살아내어야 할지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그러나 힘내라는 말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잘해 오셨고 또 그렇게 이겨 나아가시리라 믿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 소망을 안고 이 세상엔 힘든 일도 많지만 이겨나가기 위해 무릎 꿇고 엎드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더 좋은 얼굴로 뵙게 되기를 기대합니다.